쿠쿠 6인용 밥솥 비교, 올스텐, 마이컴, 트윈프레셔 성능을 알아봅니다. 가성비 최고의 밥솥을 찾아 꼼꼼하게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쿠쿠 6인용 올스텐 IH 메탈릭에코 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지어보세요. 스테인리스 내솥과 IH 기술로 밥맛은 더욱 좋아지고 6인용으로 온 가족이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크리미 밥맛, 쿠첸 마이컴 밥솥 6인용이 놀라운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 지금 구매하시면 10% 환급 혜택까지 71,900원에 만나보세요. 밥맛 보장. 3위입니다. 쿠쿠 6인용 밥솥 CR-0655FR 지금 구매하시면 17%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갓 지은 밥맛을 책임지는 쿠쿠 밥솥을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쿠쿠 트윈프레셔 마스터셰프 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경험하세요. 6인용으로 넉넉하고 7% 할인에 10% 환급 혜택까지 그레이스아이보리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더욱 화사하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쿠쿠 트윈프레셔 더라이트 6인용 밥솥으로 맛있는 밥을 지어보세요. 세련된 라벤더 색상에 10% 환급 혜택까지 지금 바로 183,600원의 든든한 식사를 시작하세요. 맛있는 밥.